다음 뉴스입니다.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가 빠진 역사 교과서 집필 기준을 두고 정치권은 물론 헌법학자와 교육단체에서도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헌법 정신이 아니라 대통령의 역사관에 맞춘 결정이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수양 기자가 보도합니다.
헌법학계 일부는 자유민주주의를 민주주의로 규정하는 역사 교과서 집필 기준 초안은 위헌이라고 주장합니다.
자유자를 띄고 북한도 민주주의, 우리도 민주주의, 뭐 자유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 서로 접근해가지고 위헌적인 발상입니다.
한국교원총연합회도 불필요한 이념 논쟁과 정치적 갈등을 유발할 우려가 있는 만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비판했습니다. 보수야당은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사회주의를 지향하는 인민민주주의나 민중민주주의 또는 사회민주주의로 국가 이념을 변경하겠다는 뜻입니까?
국가주의적 발상이란 비판도 나왔습니다.
국정교과서를 강행하다가 어, 국민들의 국민적 반발에 부딪혔습니다. 박근혜 정부하고 도대체 뭐가 달라졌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황교안 전 국무총리는 사회주의 혁명 세력이 주장하는 인민민주주의도 가능하다는 것이냐며 내용이 참 황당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청와대는 교육부에 물어보라며 집필 기준 논란과 거리를 뒀습니다. 교육부는 자문한 전문가 일곱 명 모두 문제 없다고 했다면서도 이 개월 동안 신중하게 검토하겠다며 수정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하지만 자문 전문가 명단 요구는 거부했습니다. 티비조선 정수양입니다.